원기옥 모아왔다! <laughs> 아, 밤새 어제 하루종일 게임해가지고 원기옥 모아왔습니다. <laughs> 어제 하루종일 그냥 노가다 엄청 해가지고 제가 지금 동안 모았던 천상 싹 다 갈았습니다. 그냥. 안녕하십니까? 제가 몇 개 모았을 것 같아요, 님들. 하루 동안 어제 다 썼잖아요. 제가 제가 하루 동안 얼마 모았을 것 같습니까? 오늘 픽셀 머시기 뽑자. 그럴까요? 제가 몇 개 모았을 것 같아요. 어제 하루종일 이 게임 돌려놓으면서 계속 그냥 모았거든요? 몇 개 모았을 것 같습니까? 하루 만에 모은 거야. 하루 만에. 지금 어제 다 쓴 다음에 칠십사 개? 아니 얘들아, 그건 너무 큰데? 너무 기대치가 크다 얘들아. 야, 내 계정이야. 기대치가 너무 크다. 아니 너네들이 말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데? 너네들이 말한 것 중에서 내가 모은 개수가 없어. 아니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 거야? 아, 너네들의 기대치를 너무 높여놔가지고 미안한데 나 그렇게 많이 모으지 못했거든? 자, 제가 원기옥을 모은 거는 몇 개냐? 바로 삼십이 개입니다 여러분들. 와, 하루만에 모았습니다. 하루만에. 어제 다 탕진하고 하루만에 서른두 개를 모아왔는데 이거 멸망전 가겠습니다. 내가 이거 모으느라 어제 얼마나 노가다했는 줄 알아? 와, 여러분들 제 계정이에요. 제 계정. 저 오늘 일 낼 겁니다. 나 오늘 일 낼 거야. 말리지 마. <laughs> 오늘 일 내고 말리라. 멸망전 죽여자. 십억짜리 뽑아보자. 난 지금 고민 중인 게 블러드 레인에서 뽑을까 아니면은 묘진알시에서 뽑을까 고민 중입니다. 어디서 뽑지 얘들아? 연속으로 보여주면은 테토남 인정. 아니 근데 뽑기 왜 이렇게 빨라요? 제가 지금 좀 먹어놓은 게 많아가지고 좀 빠를 수도 있습니다. 블러드레인으로 가자고? 아 근데 블러드레인은 근데 좀 블러드레인 조금 그런데? 왜냐면은 이게 너무 단위가 높게 나오다 보니까 낮은 단위들이 안 나와 잘. 그 최대한 뽑으려면은 블러드레인에서 구억 뽑거나 십이억을 뽑아야 되는데 그거 안 나오면 개손해임. 그래가지고 뭐 사억짜리 아우라도 껴있고 뭐 육억짜리 아우라도 껴있는 묘진알시에서 뽑을까 아니면 블러드레인에서 뽑을까 고민 중인데 여러분들이랑 투표로 좀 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따가 블러드레인이냐 묘지냐. 형 픽셀 or 광희 뭐 고를 거임? 저는 뭐 광희죠? 전 광희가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이백오십 럭키 좋습니다. 잠글게요 이제. 예, 조금씩 작업을 해볼까? 조금씩 작업하겠습니다. 음, 이상한 물약 이백오십 럭키도 먹었으니까 천원 물약 쓰리는 못 먹어. 내가 투를 먹어놔가지고. 그러면은 레이드 포션 하나랑 모든 것으로 먹어주고, 또 뭐 먹어야 돼 얘들아? 경건화 물약 하나 먹어주고, 빨간색 경건은 없으니까 이거 먹어줄게요. 그 다음에 휴대용 기기 다 있고, 아 이건 코라이몬 부르면 되겠다. 제가 향초가 없어가지고. 블러드 레인에서 뽑으라고? 아 그러면 블러드 레인으로 가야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 서른두 개에서 뭐 나올까? 오늘 나 십이억 뽑는 거 아니야? 내 계정에서? 보여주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할로윈 나오면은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행운 물약들 좀 먹어놓겠습니다.
바로 동굴 들어가가지고. 형 기본 날씨에서 뽑아야 테토남인 거임. 너 테토남 많이 해라. 아무도 그렇게 안 뽑는다. 테토남 너무 많이 하시고. 근데 기본 날씨에서 좀 잘 나오는 경우는 좀 있는 것 같긴 해. 기본 날씨에서 제가 좀 많이 뽑았었거든요. 기본 날씨에서 은근 잘 나와. 근데 한정 아우라들은 안 나오겠죠? 나 한정 아우라들이 뽑고 싶은 거니까 굳이 기본 날씨에서 뽑아야 될까? 형 오늘도 포세이큰 할 거임? 아니 뭐 포세이큰 하면 아무도 안 보더만 포세이큰 하긴 할 것 같은데. 근데 아 뭐야, 아 그거 안 가져왔네. 블로썸이 사기인 이유 딱 보이죠? 블로썸 개사기죠? 자, 그리고 이제 바닥에 떨어진 네잎클로버만 먹어주면은 행운 끝입니다. 바로 앞에 있죠? 자, 이러면 행운 끝이고 또 먹어야 될 거 뭐 있어? 아, 나는 그런 게 없단 말이야. 그 옛날에 줬던 포션 그런 거 내가 없어가지고 먹을 게 별로 없어. 다 안 먹어줘. 이건 뭐야? 더 먹을 거 없죠? 이제 할로윈 날씨가 뜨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발트 없냐? 코발트? 아, 코발트 불러야겠다. 코발트가 있을까 과연? 형 옛날에 기본 날씨에서 까던 걸 잊어버린 거야? 어, 잊어먹긴 했어. 자, 밑에 까는 거 여기서 살까? 나 사천 포인트 모았네 벌써. 근데 나 포인트 많이 모았다? 근데 이거를 천상물약 사기에는 조금 그렇긴 해. 향초 깔까요? 좋은데? 아, 여기서 사는 거 좀 에반데? 아니야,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이만 오천 개까지 모으자. 아니 내가 오늘 영상 올렸잖아. 이만 오천 개 말고 물약 사는 거 올렸잖아요 영상. 어떤 사람이 댓글로 아 이만 오천 개를 안 사네, 감 다 뒤졌네 사랑님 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어? 내가 까고 싶으면 깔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감 다 뒤졌다니 임마 짜식아. 좀 너무하네 진짜. 형 망각은 고려 안 하는 거임? 망각은 그냥 나중에 남으면 사는 거고, 뭐 망각에서 좋은 거 나온다는 그 생각을 생각 자체를 아예 안 합니다. 망각에선 좋은 거 안 나와. 내가 많이 까본 결과 진짜 좋으면은 오블리비언 뜨는 거지 웬만하면 안 나옵니다. 오블리비언이 이천분의 일이었나? 저만 코인 모으는 거 힘드나요? 근데 코인은 살만한 거 같아. 왜 그러냐면은 이게 보면은 사천오백 개가 필요하잖아요 망각의 물약이. 근데 공허의 코인 삼백오십 개, 이거 다섯 개 망각의 물약 하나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뭐 천칠백 언저리에 망각의 물약 하나를 가져가는 거야. 개꿀이야 이거. 공허 코인 이건 사는 게 좋아. 이거 망각의 물약 사는 사람들은 하수야 하수. 이거 말고 공허 코인 이거 먼저 사세요. 이게 가성비 질입니다. 그 다음에 뭐 모든 것에 룬 없는 사람들 이거 사는 거 좋겠죠? 근데 경건한 물약 사는 건 진짜 호구 중 호구인 것 같아. 이거 왜 사는 거임? 뭐 아우라 사는 게 제일 좋겠죠. 일단은 아우라는 제가 모아서 사보겠습니다. 내 목표는 이거 다 얻는 거. 그니까 이 게임도 여러분들 잠수만 태워놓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잘 들어가게 해놓고 좀 머리 쓰면서 게임해야 돼. 그래야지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낼 수가 있어. 저도 좀 틀어놓고 잠수만 태워놓는 게 아니라 필요한 아우라들은 열어놓고 그 시간 되면은 넣어놓고 이렇게 게임하거든요. 그게 베스트인 것 같아. 너무 잠수만 태워놓으면 안 돼. 그럼 발전을 못해요. 그러면 형 나 포켓몬 제트에 샀음. 저도 있어요. 근데 방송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어. 제가 월요일날이랑 화요일날 여행을 가거든요. 날씨가 떴습니다. 자, 바로 출발해볼까요? 나의 원기옥 가보자고! <laughs> 가보자. 뭐부터 해야 돼? 일단 피로 물들어라 료이키테이카이. 일단은 피로 물들게 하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천상의 물량 먹어야겠지. 하나로 일단은 거의 하나로 마트급으로다가 운빨을 시험합니다. 하나로. 와, 잠깐만. 첫 바부터 처음부터 크로마트 제네시스? 아, 이거 느낌 좋은데? 하나씩 느낌을 봐? 느낌을 봐? 와! 두 번째 대천사! 미쳤다. 잠깐만, 오늘 미쳤다. 잠깐만. 이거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야, 이거 좋아? 두 번째 대천사? 자, 자, 괜찮아? 좋아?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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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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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흐름 타야 돼, 흐름 타야 돼? 오! 아, 아! 아! 제가 하나 궁금하지 않은 사실 말씀드리면은 어제 잠수를 태어났을 때, 아, 오늘이네요. 오늘 새벽 네 시에 대천사가 생으로 떴습니다, 여러분들. 살짝 이걸 티엠아이로 말씀드려봤고, 대천사랑 뭐가 있나 내가? 아, 최야! 아, 잠깐만. 떨리네, 떨리네. 재밌네. 어, 재밌네. 진행시켜. 내가 힘들게 모았던 천상으로 진행시켜. 아, 아, 뭐함? 뭐함? 진짜 뭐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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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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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번엔 연속으로? 연속으로? 가자! 딱! 뻥! 아, 오, 이, 아, 아! 제발. 나도 십억짜리 얻어보고 싶다. 내 소원이다, 진짜로. 내 소원이에요. 아, 어, 이거 뽑았는데? 사백사십만 분의 일? 이거 필요 없는데? 아, 네 개 정도 이렇게 망하는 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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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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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시켜, 환기시켜! 안 돼! 이거 분위기가 안 좋아! 분위기가 안 좋아. 처음에만 운이 좋았어. 아, 처음에 운 너무 많이 썼네, 이거. 운 좀 버리고 오자. 일단 환기 한번 시키고 오자, 환기 한번 시키고 오자. 이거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나 좋은 뽑아야 되는데. 나 원기옥 모았는데. 가보자, 가보자. 얼마 안 남았어. 일단 하나. 맘만 봐? 슉. 아, 나 못 참아. 나 무서워. 이코노스 가자. 이코노스 가자. 녀, 야, 야, 아, 오, 아, 아, 이거 같이 먹고 가자, 얘들아. 같이 먹고 가는 게 맞아. 아, 네 개종 오늘 왜 이래, 오늘? 망한 거 같은데, 네 개종? 비상인데, 비상? 어! 아.
있냐? 아! 아, 이거 말고. 아, 아, 이거 말고. 에버가든 말고요. 에버가든 삼억 칠천만 분의 일 마지막이죠, 여러분들. 아! 아, 아, 망했네, 인생. 아, 아, 뭐 어찌도 못했네. 아, 난 십억짜리 언제였는데. 아, 하나만, 하나만. 여기서 인생 역전을 노린다. 가자! 아, 아, 괜히 깠네. 아, 뭐하냐? 뭐야 이거? 어, 뭐야? 야, 뭐임? 어? 뭐야? 야, 무슨 일이냐 이거? 야, 뭐냐 이거? <laughs> 야, 뭐야 이거? 예? 아니 컷신이, 아니 뭐 컷신이 이상해가지고 뭐 이상, 이상한 건 줄 알았는데, 아니 뭐냐 이거? <laughs> 아니 속임수 지리네. 와, 이거 진짜 인정이다. 와, 말이 되냐 이게? 와, 이게 좋을 거라고는 일도 상상을 못했어. 자, 그러면 저의 계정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 하이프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